지금 문제는 이 올해 학사 일정이 가능한가를 우리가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 의대 수업 방식에 대해서 혹시 이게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장관님 혹시 보신 적 있으십니까?
제가 그 의대 방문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수업을 보기는 어려웠습니다.
네.
학생들이 거부를 하고
커리큘럼 열어보신 적 있습니까?
커리큘럼에 대한 뭐 이렇게 토론을 많이 했습니다만 직접 보지는 못했습니다.
직접 보지는 못하셨어요?
네, 네.
예과가 보통 팔십 학점 정도 듣습니다.
네.
본과는 뭐 적으면 백육십에서 한 이백 학점 정도 하는데 슬라이드 하나 띄워주시겠습니까?
네, 네.
첫 번째 슬라이드 보여주십시오. 지금 팔월 십육일인데 지금 학기 운영 예시를 저거를 제출을 하셨는데 혹시 저거 작성하실 때 학교별로 다를 수 있다고는 하셨고 학교 측에 그냥 제안을 하신 거라는 것은 저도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저거 혹시 어디와 협의하신 겁니까?
네, 네. 그 개,
창고는 구하셨을 텐데
당, 당연히 뭐 그 대학 측과 협의를 하면서 만드는 가이드라인이라고 알고 있습니다.
밑에 보면 이게 지금 총장연합회와 확인을 하셨다고 되어 있는데요.
네네.
이 계절학기라던가 뭐 아이학점 이런 걸로 가능하다고 보시는 거죠. 올해 학사 일정이 학교에 따라 다르지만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으시죠?
학교에 따라서 좀, 예, 네, 다른,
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십시오. 이게 의과대학 시간표입니다. 저렇게 단순 명료하게 나올 수 있는 이유는 의대는 기본적으로 교실을 안 옮겨 다닙니다. 그냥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한 교실에서 수업을 합니다. 그래서 공강 시간 같은 거 없고요. 보통 두세 시간 연강입니다. 그리고 실습은 말할 것도 없죠. 그래서 대부분 보시면 이월 말에 그냥 개강을 일찍 합니다. 시간이 없거든요. 그리고 방학도 길어야 일 년 내내 합쳐서 칠, 팔 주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슬라이드 주시겠어요? 비슷하죠? 한 학교만 저렇게 이상한 게 아닙니다. 모든 의대가 똑같습니다. 다음 슬라이드 주십시오. 여기 특이한 게 있습니다. 위에 분홍색 보시면 재평가라고 있습니다. 저 짧은 방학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대부분 또 재시를 칩니다. 전국에서 한 삼천 등 안에 드는 똑똑한 친구들인데 아예 재평가를 커리큘럼에 넣어놨을 정도입니다. 다음 슬라이드 주세요. 지금 다음 주 월요일에 모든 의대생이 복귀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. 지금 저 빨간 선입니다. 저 앞부분 아무것도 못했습니다. 그 뒤에 계절학기가 됐건 아이학점이 됐건 지금 끼워 넣어야 하는 상황입니다. 지금 이게 물리적으로 가능할 거라고 보십니까?
네, 지금 그 학교 측하고 뭐 긴밀하게 같이 고민을 하고 있고요.
긴밀하게 고민이 아니라 의평원에서 사 개월 정도에 해야 되는 거 이 개월 만에 하라, 그 내라는 거는 부실할 수 있다는 이야기 교육부 쪽에서 하셨죠.
네, 네네.
그러면 의대 학생들은 지금 일 년 해야 되는 거 지금 이미 저만큼 날아갔는데 뒤에 물리적으로 시간이 가능합니까?
의원님 지금 잘 아시겠습니다만 학생들이 이제 돌아오지 않, 않을 경우에는 어, 집단 유급이 정말 그 큰 그 걱정 아니겠습니까?
네.
그래서 집단 유급을 피하기 위한 임시 대책이고요. 그렇지만 임시 방편으로 하는 거지만 적어도 그 질저하는 일어나지 않도록 학교 측과 협의하고 있는 내용들입니다. 네.
질저하가 일어나지 않을 수가 없는 게 저게 스케줄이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수업이고요. 일주일에 최소 이틀 이상 밤새면서도 제시가 뜨는 커리큘럼입니다. 그리고 저기 아이 학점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는 뭔가 이 뭐 공강이라던가 다른 수업을 예상을 하셨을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 예과나 일 학년 때 생리학, 병리학을 제대로 안 배운 상태에서 그 다음 학년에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.
네.
그래서 초기 기초를 안 한 학생들이 생리학, 병리학을 동시에 배울 수가 없고 생리학, 병리학 안 배운 학생들이 내과를 배울 수가 없는 시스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단 한 과목만 F가 나와도 의대는 일 년을 유급을 하는 겁니다. 지금 이 상황에서 이걸 왜 의대 교수, 이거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의대 공부를 한 번이라도 경험한 사람은 이걸 보는 순간 의대 쪽과 협의 안 했다는 걸 알 수 있는 자료이기 때문이거든요.
아니요. 저희 뭐 제가 죄송합니다만 좀 말씀을 드리면요. 의대 지금 현재 그런 교육 과정에는 말씀하신 대로 한 과목만 F를 받아도 진급을 못하는 문제가 있습니다. 근데 그것이 글로벌 스탠다드에 부합한다고는 저희들 생각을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차제에 이번에 좀 선진화를 하면서 의대 교육 과정도 조금 더 유연하게 해서 학생들 수요에 맞춰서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, 결코 저희들이 뭐 이, 네.
그 나라별로 다를 수 있는 건 맞는데 우리나라 의대 커리큘럼이 대부분 저렇게 짜여 있는 상황에서 그걸 보충할 수 없는데 글로벌 스탠다드 얘기를 하시면 저게 개선되지 않은 상황에서 육 년치 학생들은 그러면 어떻게 교육을 받습니까?
네네. 그건 저 잘 알고 있습니다. 네. 그걸 개선하는 것까지 포함해서 저희가 지금
그럼 개선하는 동안에 학생들은 파행으로 교육받아도 됩니까?
아, 절대 파행으로 받은, 받는 게 아니고 오히려 더
물리적으로 시간이 없는데 어떻게 파행이 안 된다고 그렇게 자신을 하시는지, 이러니까 의료계에서 신뢰를 못하는 겁니다.
네.
아마 이걸 보고 나시면 국민들도 신뢰를 못하실 것
학생들하고 교수님
네, 정리해 주시기
같습니다.
네.
바라겠습니다.